미국에서 화려한 활약을 펼치고 있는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 지민이 미국 음악 씬에서 독보적인 인기를 누리며 빌보드 차트에서 이십사 주 연속의 장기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성과는 미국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판도라, 팬도라에서 오천백만 스트리밍을 돌파함으로써 한국 솔로 가수 중에서는 싸이 이후 가장 많은 스트리밍 기록을 세우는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또한 월간 청취자 수에서도 최고 기록을 계속 경신하며 구월 구일에는 팔십칠만 이천 이상의 월간 청취자 수를 기록하여 케이팝 가수 중에서는 최다 월간 청취자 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단연코 놀랄만한 성과로 방탄소년단의 두 배에 육박하는 대단한 기록입니다. 스포티파이와 애플뮤직과 함께 미국 삼 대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 중 하나인 판도라는 미국 내에서만 이용 가능한 서비스이며, 지민은 케이팝 솔로 가수로서 독보적인 기록을 수립하며 현지에서 압도적인 인기와 영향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편 구월 십삼일에는 지민의 솔로곡 Like Crazy, Like Crazy가 판도라 스트리밍 삼천만을 돌파하여 데뷔와 함께 한국인 솔로 아티스트 중 최초로 핫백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였으며 매 육 개월을 맞이하면서도 이십사 주 연속으로 차트에 이름을 올리며 장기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빌보드 최신 차트에 따르면 Like Crazy는 한국 솔로 가수 중에서 가장 많은 판매를 기록하여 글로벌 이백 차트에서 육십팔 위, 글로벌, 미국 제외 차트에서는 사십일 위로 이십사 주 연속 차트에 성공하였습니다. 월드 앨범 차트에서는 Face, Face가 최장 신기록을 세우며 십일 위에 오르고 Top Current Album Sales 차트에서도 이십사 주간 연속 차트에 머물며 한국 솔로 앨범이 최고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는 짐메리카, 지민 플러스 아메리카로 불릴 만큼 높은 인지도와 인기를 얻어내었으며 Like Crazy 발매 후 미국에서 한 주 동안 이십오만 사천 장 이상의 순수 판매를 기록하여 테일러 스위프트와 방탄소년단에 이어 최근 십 년간 단일 최대 순수 판매 삼 위에 올라섰습니다. 이로써 그는 최고의 팝 아이콘 중 하나로 자리잡고 있습니다.